안녕하세요. 라부부깡으로 돌아온 김소율입니다. 아, 성까지 말해버렸네. 어쨌든 라부부깡은 아, 아! 라부부깡을 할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배경음악이 없어서 그런가? 요새는 배경음악을 잘 안 넣, 안 넣어가지고요. 아직도 폰 충전 중인가? 아니네? 안 들고 왔네? 어쨌든 나중에 알려, 나중에 배경음악을 넣어보도록. 아니면 그냥 못 올릴 수도 있어요. 해볼게요. 뒤에는 시크릿은 색칠해놨는데, 아 맞다! 물음표를 해야지! 해가지고 바로 스티커 붙여서 마-, 아니 스티커를 테이프로 해가지고 고정해서 만들었습니다. 보면 가위선이 있죠? 잘라보겠습니다. 가위 어디 갔어? 가위 어디 갔어? 필통에 넣어놨겠네 또. 잠시 벗을게요. 아니 필통에도 없으면 잠시 찾고 올게요. 아, 찾고 올게요. 좀만 기다려요. 어, 어쨌든 일 초 만에 아우 오래 다 찾았습니다. 스케치북 튀어나왔어. 찾았나? 어쨌든 아까 떨어져서 조금 당황했지만 해봅시다. 코팅을 해가지고 그런가? 잘 안 잘라요. 아니 왜 이렇게 그냥 뜯어볼까요? 아 잠깐 이게 좀 불편해. 어, 뜯었고 안에 라부부랑 게 들어있는데 제가 만드는데 제가 돌아온 척을 해야 된다는. 아니 왜 이렇게 안 꺼내져? <laughs> 라부 아 맞다, 이거랑 꼈어.
라부부가 약간 망한 느낌이 들. 라부부랑 색깔이 이렇게 있어요. 색깔 먼저 열어볼까요? 아니 뭐 하, 하려면 바로 뜯어야 돼. 잠시 뜯고 나중에 할게요. 이거는 뜯고 나중에 끼울게요. 양손 다 할게요. 양손 다 뺄게요. 어차피 지금 자꾸 이걸 벗었다 끼웠다 하는 거 보냐, 하는 거 보냐 그냥 다 벗고 하는 게 나아요. 바로 껴야 되겠죠. 어, 아 찢었어! 시크릿 떴네. 시크릿. 제가 이거 색깔을 두 개 섞어놨거든요. 자세히 보면 보라색도 있다는. 어쨌든 싱크, 시크릿이니까 열어봐야겠죠. 응? 이렇게인가? 코팅이 나죠? 열어보면 응. 요런 라부부가 있습니다. 너무 대충 그렸죠? 저 그냥 빨리 만들라고 대충 만든 거예요, 사실. 보시면 뒤에까지는 색칠을 해놨다는 사실. 근데 이거 코팅이라는 스킨을 진짜 빨리 만들었어요. 그냥 대충 팍 그리고 팍 자르고 팍 색칠하고 바로 끝이에요, 이거. 라부부 대충 만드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는 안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만드, 만든 라부부가 해봤으니까 일단 손을 다시 끼워야겠죠. 제목에 종이라는 게 써놓을 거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들어오면 돼요. 종이 라부부 하면서 예전에 막 하리우드 그녀가 하는 막 깡 이런 거 보고 저 따라하고 싶어서 만들었는데 조금 이상해요. 예전에 유치원 때는 막 집에서 집에서 막 만드는 거, 아, 뭔 소리야. 막 거기서 막 색종 연결해가지고 막 캐릭터 집만, 집 만들고 막 이랬는데 <laughs> 추억이네요. 하여튼 얘가 너무 힘, 힘이 없는데 지금 소리를 들으면 조금 이상하긴 해요. 아빠한테 들려줬는데 약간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 어쨌든 다음엔 다른 걸로 돌아올게요. 빠빠이. 어, 오 분이다.